아까 제 아이템을 말씀드렸었잖아요.
네.
어떤 시각으로 보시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, 사실.
그러니까 저기 멘탈이 유리 멘탈이에요?
이거를 들을 분이 없었어요.
<laughs> 강한 멘탈이에요, 혹시?
<laughs>
우울감 해소에 도움이 되는 건기식 사업을 하고 싶어요. 아직 아이디어만 있어요. 예창패에 도전하고 싶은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해야 할까요?
지금은 우리 소혜님이 이 아이템을 정했지만은 이게 지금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자꾸 의구심이 들잖아요.
네, 네.
네, 그거를 도와드리는 역할이 저희 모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성사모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소혜님이 아이템을 너무 잘 선택했어요.
네.
네, 우울증이나 우울감이 있는 친구한테 건강한 음식을 주고자 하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네, 그러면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다이어트도 하면은 잘 팔리겠죠. 지금 제일 이제 상위 1위 기업이 주비스랑 위 다이어트가 잘 나가고 있거든요.
음,
산모, 산후 출산 후에 우울감이나 이런 것들을 보완해주고 살도 빼주고 예뻐지게 해주고 건강식까지 챙겨주거든요.
네.
그런 사업적인 패키징 서비스를 좀 더 구현하면은 좋죠.
네네.
우울증이랑 우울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려고 사업화한다고 하면은 의사 의료 면허가 있어야 이거를 진단하고 내리고 처방할 수 있는데, 우울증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가려고 의사까지 준비를 테크 트리를 마련했는지 아니면 그냥 형용사 카테고리어로 우울증이나 우울감을 기재했는지가 궁금합니다.
음.
네.
제가 이제 원래 생각을 했던 거는 사실 처방까지는 아니거든요. 스트레스, 불면증, 뭐 그 기력 저하 등등등 그런 거에 대한 좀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었던 거였거든요.
네. 가장 좋은 거는 의료기관까지 섭외가 돼서 발급 처방이 됐을 때 사후 조치로 건강기능식품이 되는 거 하나랑, 그다음에 건강기능식품의 광고죠.
네.
무기력하세요. 광고 슬로건으로만 지칭해갖고 상세 페이지를 써내려간다고 하면은 문제는 없겠지만은 확실한 소구 포인트가 작용해갖고 구매 전략까지 이어질지가 심사위원들은 이런 걸 명확하게 보겠죠.
네. 음. 사실 여기까지는 제가 좀 생각을 못 해보긴 했거든요.
스타트업이라는 게 예창패, 초창패, 청창사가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불편한 것을 해결해주는 솔루션이 스타트업이다 보니까는 설문지로 조사를 한 다음에 우울증을 앓고 있거나 우울감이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이런 거를 제공할 건데 괜찮을지라는 A/B 테스트를 먼저 한 후에 거기서 이 시장과 파이를 도표 그래프로 만든 다음에 이 시장 파이의 몇 퍼센트를 내가 가져가겠다, 우리는 이런 회사다라는 거를 어필하시고 그거를 바탕으로 단가가 나오면 공장을 섭외한 다음에 레시피가 나오면은 그 공장에서 그 뭐 생약이든 뭐 약이든 과일이든 그런 거를 발주해서 최소 MOQ 수량을 받는 게 맞겠죠.
네.
나는 개발자가 아니니까 나는 뭐 기획 포지션에서 제조만 할 거다라고 하지 마시고, 내가 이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IT를 바탕으로 내가 나중에 내 사업 영역의 확장을 플랫폼화하든 웹 서버를 하든 하이브리드 웹페이지로 만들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결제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저는 이 모든 스타트업 창업의 종착역이라고 봅니다.
네네. 네. 어,
항상 이 사업을 생각할 때 이 파이까지 생각을 하고 움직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투자금도 달라지고 지원금도 달라지고 나중에 직원들을 뽑을 때 비전 제시할 때도 좀 달라지죠.
네.
그래서 저는 플랫폼화해서 나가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, 단순 제조를 발행해서 MOQ에 맞춰갖고는 한 팔레트씩 팔아치우고 또 팔아치우고 또 제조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누구나 너무나 다 하잖아요.
음, 음, 음.
스마트 스토어 안 하는 사람 없고 쿠팡으로 상세 페이지 만들어서 안 파는 사람 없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만 또 좀 틀어서 플랫폼화 해보는 게 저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네. 제가 궁금한 거는 플랫폼 만약에 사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개발자가 따로 없어도 가능한 걸까요? 그게 조금 예창패를 나간다 할 때도 불리할 수도 있지 않나요?
네네네네. 지금 뭐 당장 데모 파일이 없더라도 사업 계획서잖아요. 말 그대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한 다음에 심사를 통과하는 거니까는 사업 계획서를 잘 쓰면 되죠. 그리고 그 사업 예비비로 개발자를 뽑아서 구성을 하면 되죠. 말 그대로 사업 계획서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좀 대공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아이데이션과 브레이밍을 충분히 한 다음에 가설 검증을 좀 탄탄하게 구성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저도 좀 그런 게 필요해 보이긴 해요. <laughs>